65세 이상 노인 1인당 연간 진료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전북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북 마라톤이 24년 만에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의 배우자 정경심 교수가 검찰에 소환돼 15시간 만에 귀가했습니다. 이춘재가 화성 살인사건에 청주에서 여성 2명을 연쇄살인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정부가 제18호 태풍 미탁 피해 지역에 52억 3천만 원을 긴급 지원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전북방송뉴스 이수정입니다. 65세 이상 노인 1인당 연간 진료비가 가장 높은 지역은 전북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른 지역보다 고령화가 심화된 데 따른 영향입니다. 전북은 14개 시군 가운데 10개 지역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민주평화당 김광수 국회의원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제출받은 최근 5년간 건강보험 65세 이상 노인 시도별 진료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전북이 518만 5,608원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다음은 513만 805원인 전남, 505만 3,723원인 광주였습니다. 반면 강원은 404만 7,467원으로 가장 낮았고 다음은 서울, 경기 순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지역인 전북과 가장 낮은 지역인 강원은 113만 8,141원의 차이가 났습니다. 전북은 전주시와 익산시, 김제시를 제외한 10개 시군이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전북 마라톤이 24년 만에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따냈습니다. 전북 대표로 출전한 도연국은 6일 오전 서울 송파구 잠실 종합운동장에서 열린 제100회 전국체육대회 남자 마라톤에서 2시간 19분 30초로 결승선을 통과 1위를 차지했습니다. 도연국의 이날 우승 기록은 2위 김호수의 2시간 19분 41초보다 11초 앞섰습니다. 전국체전 마라톤에서 전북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건 것은 남원 출신의 형재영이 제76회 경북체전에서 우승한 이후 24년 만입니다. 그동안 전북 마라톤은 금메달은 물론 은과 동메달도 획득하지 못했습니다. 도연국은 우승 후 금메달을 딴 것이 믿기지 않는다며 훈련을 열심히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기분이 너무 좋고 그동안 도움을 준 분께 감사드린다고 말했습니다.
조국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2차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정 교수는 1차 조사 때 건강 문제를 이유로 조사 중단을 요청하고 조사 8시간 만에 귀가했는데 진술조서에 날인하지 않았습니다. 이날 조사는 1차 조사 진술조서에 대한 열람부터 시작됐습니다. 정 교수는 이미 기소된 동양대 총장 표창장 위조 혐의를 포함해 사모펀드 관련 의혹과 한국투자증권 직원에 대한 증거인멸교사 혐의에 대해 대체적으로 부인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검찰은 1, 2차 조사 모두 포함하더라도 조사 시간이 충분치 않은 만큼 정 교수를 한두 차례 더 소환해 조사할 예정입니다. 화성 연쇄살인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인 이춘재가 충북 청주와 경기 수원에서도 각각 두 건의 살인 행각을 벌였다고 자백했습니다. 6일 경찰에 따르면 이춘재는 그동안 모방범죄로 알려진 8차 화성 사건을 포함해 총 14건의 살인사건에 대해 자백했습니다. 화성 사건은 8차 사건을 포함하면 모두 10건으로 나머지 4건은 청주와 수원에서 각각 2건 벌였다고 주장했습니다. 물론 이는 이 씨가 무더기로 자백한 내용이 모두 사실임을 전제로 한 퍼즐 맞추기로 앞으로 경찰의 자백 신빙성 검증 작업이 병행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 씨가 자백한 사건들에 대해 과거 수사 기록 등을 토대로 철저히 검증해 의혹이 남지 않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가 사망자 12명을 낸 제18호 태풍 미탁 피해 지역에 52억 3천만 원을 긴급 지원합니다. 행정안전부는 태풍 미탁 피해 지역에 특별교부세 50억 원과 재난구호사업비 2억 3천만 원을 긴급 지원하고 6일 오전에는 진영 행안부 장관 주재로 회의를 개최해 태풍 피해 복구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행안부는 태풍 피해가 컸던 강원과 경북에 각각 15억 원, 부산에 8억 원, 전남과 경남, 제주 지역에 각각 4억 원을 특별교부세로 내려보냈습니다. 아울러 재난구호사업비 2억여 원은 이재민 긴급구조를 위한 임시주거시설 운영과 생필품 구입 등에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